아유, 고생했네. 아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빠 또 와봐.
그게 무슨 말이야, 다. 납! 송수현 생일 축하해. 송수현 생일 축하해. 아빠 좀 봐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하는 송수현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해봐. 후 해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케이크야?
쪽으로 와서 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부럽게 해야지. 아, 내 걸로 찍을게. 에이.
주세요.
됐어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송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와.
수현이 생일인데? 엄마. 엄마도 해?
아, 그래. 우리 떡 본 김에 제사 지내자.
이제 엄마. 이제 엄마야? 걔 완전 귀엽지?
응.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있잖아!
아빠가 손을 꺾어야 돼. 하나, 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송수현이야? 누구야?
생일 축하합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알았어.
수현이 스마일 한번 해봐. 스마일.
엄마 이거 이거 자를까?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내가 자를게. 음.
딸기?
어, 엄마, 아빠 이거 뭐야?
음, 보자.
똑같네. 이거야?
똑같네.
응? 이거 이거 똑같네. 어, 이거, 이거 똑같네.
그러네.
맛있어?
응. 손 닦아. 입도 닦고.
생일 축하합니다.
아, 닦잖아.
아까 했잖아? 어, 그래 미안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송수현 생일 축하합니다.
어, 여기 풍선이 또 있네.
풍선도 있네.
수현 선생님이 만들어주셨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다시. 선생님 감자 끄세요.
엄마, 아, 공도해.
알았어, 고마워.
아니, 아니.
아, 고마워.
아빠는 공도해. 수현이.
송수현 살쪘다니 보래.
나는 나는 이거 탕탕.
송수현이 볼이 살쪘더니 이제 살 좀 빼야 되겠다.
애기 때부터 볼 뚱뚱했었지. 여기 조금 다 보냈어?